야생 환경은 권투시합만큼 가혹하지만 약자가 항상 지는 것은 아니에요. 때때로 무자비한 포식자가 작은 설치류에게 굴복해요. 자연에서 예상치 못한 결과를 맞이한 순간들을 우와TV와 함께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악어는 사자가 남긴 음식을 먹고 싶어 했는데 실망할 것 같네요. 코뿔소는 하마가 더 큰 하마를 상대할 때까지 괴롭히기 쉽다고 생각했는데요. 이 장면을 목격한 사람은 다람쥐의 용감함과 초고속에 놀랐어요.
We've done it before, obviously. It's quick.
Yeah.
돼지는 착한 동물이지만 낯선 사람이 집에 몰래 들어오면 싸울 준비가 되어 있어요. 치타가 오늘의 먹이로 얼룩말떼를 선택했는데 아쉽게도 사냥꾼은 결국 쫓기는 자로 변해버렸어요.
Took off straight away.
Oh my god, this is ridiculous.
Eh? Tables turned in a big way. Now look at the zebra. They've got the upper hand now and they're like, cool, game on. Coming, look.
악어는 기회를 잡고 코끼리의 몸통을 물기 위해 돌진했는데 코끼리들의 결속으로 악어는 즉시 위기에 처했어요.
Nak engkau denganku. <laughs> Dengarkanlah.
누가 사냥꾼이야? 어미토끼와 뱀의 치열한 전투는 뜻밖의 결말을 맞이하게 됐어요.
Go, buddy. Go, Mr. Bunny. Kill that snake. Fight! Fight that snake!
지금 수족관에서 공정한 경쟁이 진행 중이에요. 유명한 사냥꾼인데도 버팔로 떼 앞에서는 사자는 여전히 아무것도 못했어요.
물소의 지나친 자신감은 그가 감히 무거운 상대를 도발한 것을 즉시 후회하게 할 거예요. 야생마의 치열한 전투는 어느 쪽의 발차기가 더 강할지가 결정되어야 끝나요. 이 고양이가 이구아나를 제압할 수 있을까요? 정답은 아니오입니다. 호랑이도 수영을 잘하는 동물이지만 안타깝게도 다른 수영 전문가와 마주치게 되었어요. 수탉이 우리로 올라가 쉬기를 기다린 후 매는 울타리를 넘어 나쁜 의도를 가지고 있는데 계획이 계획대로 되지 않았어요.
वाह, गबरू बम है, गबरू बम है, गबरू गबरू बम है, गबरू।
코끼리를 먹이로 선택하는 동물은 거의 없어요. 이 어리석은 물소를 제외하고는 말이죠.
No, Robert.
God, it's terrible.
No, man.
This large male is a notorious desert stalker. And he's hungry. He's using his highly tuned senses to forage in the grass.
백조가 온순한 동물이라고 생각한다면 다시 생각해보세요.
이 꾸로 소리는 잘못된 결정인 줄도 모르고 일부러 고슴도치를 따랐어요. 이 호기심 많은 소는 거북이와 놀고 싶어 했는데 타고난 탐식성으로 곰은 먹을 것을 찾아 정원으로 들어갔는데요. 하지만 정원의 경비원이 그것을 발견했어요. 아무리 전문적인 달걀 도둑이라도 개코 원숭이는 이집트 거위를 매우 두려워해요. 꼬마 펭귄이 수영을 배우고 있을 때 갑자기 큰 갈매기가 나타나 그것을 덮쳤어요.
One student chick gets his first taste of the Antarctic chill.
다른 펭귄의 반발이 갈매기를 몰아냈어요.
He needs a few more laps before he's a pro like his parents.
댓글에서 가장 좋았던 순간을 알려주세요. 하트, 공유, 채널 구독 부탁합니다. 다음 비디오에 만나요.